부산 외국어 대학교에 찾아오신 외국인 유학생 여러분 환영합니다. 대학교에서 만나요. 우리 교회에서 만나요.
오늘은 우리 대학교회에 대해서 함께 알아볼 거예요. 우리 대학교의 이름은 건학관이라고 해요. 영상 마지막에 퀴즈가 나올 테니 눈을 크게 뜨시고 귀를 쫑긋 세우셔서 끝까지 잘 들어주세요. 대학교회 사무실에 오셔서 퀴즈의 정답을 맞추시는 학생에게 1만 원의 상품권을 드릴 예정이오니 우리 친구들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우리 대학교 캠퍼스만큼이나 아름다운 우리 대학교회로 저희와 함께 가보실까요? 우리 위동 학생은 언제 예배를 드리나요?
저는 매주 일요일마다 예배를 드리러 대학교회에 갑니다. 일요일 오전 11시부터 12시까지가 주일 예배 시간이고 사람들도 가장 많이 찾아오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예배가 끝나면 기숙사 식당에 가서 점심을 먹습니다. 밥을 먹고 나면 1시부터 2시까지 건학관 지하 1층에서 유학생 모임이 있습니다.
그럼 모임에서는 어떤 활동을 하나요?
우리 유학생 모임에서는 학생들이 함께 모여서 성경을 공부하고 서로 이야기도 나누면서 일주일을 마무리합니다.
모임에는 유학생들만 참석할 수 있나요?
외국인 친구를 만나고 싶은 한국인 친구들도 모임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모임이 끝나면 2시부터 대학생들만 참석하는 대학부 예배를 시작합니다.
위동 학생이 경험했던 행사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언제였나요?
교회의 지원으로 학생들이 무료로 순천만 투어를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교회 행사뿐만 아니라 목사님, 교수님들과 함께하는 회식도 아주 즐거운 시간입니다.
위동 학생의 경험을 들어보니 우리 대학교의 활동이 매우 다양하고 재밌는 것 같네요.
Hello, I'm freshman Patrick. What are the advantages to going to church?
우리 대학 교회를 다니면 여러 나라의 친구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I'm very shy, so I'm worrying about going to church.
그 부분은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유학생 모임은 학생들끼리만 진행하는 게 아니라 진행을 도와주시는 교수님이 계셔서 친구들을 쉽고 편하게 만날 수 있습니다.
Then, can I improve my Korean skill group, the International Students Group?
물론입니다. 우리는 주로 한국어로 성경을 공부하고 일주일 동안에 재밌었던 에피소드도 공유합니다.
Wow, there are so many advantages to going to church. But I have one more question. What kind of events are held in the church?
먼저 성탄절 예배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성탄절에 예배뿐만 아니라 성탄절 축하 무대도 있고 예배가 끝난 후에 케이크를 나눠 먹습니다. 그리고 추수감사절 행사도 있습니다. 이 행사에서는 노래, 춤, 성경 구절과 시 낭독 등 다양한 무대를 볼 수 있습니다. 대학교회 행사에 오면 텀블러, 상품권, 케이크와 같은 선물들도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영상을 즐겁게 보셨나요? 드디어 기대하던 퀴즈 시간이 왔습니다. 그러면 우리 위동 학생과 함께 우리 대학교회에 대한 퀴즈를 풀어볼까요? 첫 번째 문제, 우리 대학교회의 건물 이름은 무엇일까요?
1번 도서관, 2번 박물관, 3번 건학관.
두 번째 문제, 주일 예배 시간은 언제일까요?
1번 일요일 오전 11시, 2번 월요일 오전 5시, 3번 수요일 오후 11시.
세 번째 문제, 대학교회 담당 목사님 성함은 무엇일까요?
1번 유재석, 2번 이복수, 3번 현빈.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대학교회 사무실 J203에 오셔서 퀴즈의 정답을 맞추고 상품권 선물을 받아가세요.